아, 지금 요 녀석들 꼬리 자르는 것 때문에 꼼수를 한번 생각해 봤거든요? 될까 모르겠다. 안 되면은 일단 면령의 반지 끼고 투명화 시전한 다음에 들어가면 대충 눈치는 채는데 저한테 덤비진 않습니다. 가까이 가기 전까진. 뒤로 쭉 돌아가서 달려가면서, 아, 안되네. 그럼 한 마리부터 죽이고 차분하게 꼬리를 자르죠. 셋, 넷. 이미 투명화 그거 시도하다가 한번 죽긴 했거든요. 셋, 넷. 꼬리는 뭐 천천히 잘라야지 뭐. 아, 네, 보스전과 달리 일단 얘네는 필드몹이라서 한번 쉬었다가 진행을 하셔도 됩니다. 너지? 아, 망할, 저놈을 때려야 되는데. 아, 됐어. 무리를 해서라도 그냥 대충 밀어붙여서 쓰러뜨리고, 자, 요거까지 하고 나면은 네, 쉬고 옵시다. 아니, 화토풀 가서 쉬고 오는 건 아니고 태세를 가다듬어야지. 아, 참고로 화토풀에서 쉬고 오면은 얘네 전부 치료됩니다. 그니까 죽였던 애도 한 마리 다시 살아나요.
자, 이제 까, 꼬리를 자르려면 만만치 않은데. 아이고. 아, 얘를 꼬리를 어떻게 잘라야 되지? 자, 요거 썼을 때 안다! 꼬리가 내려오질 않네요. 아, 이, 이 망할 멍멍인가? 아, 얘는 카라미트보다 더 힘드네. 아, 지랄 맞다. 자, 요렇게 올라간 꼬리를, 오! 아, 요런 식으로 살짝살짝씩 때리다 보면, 아, 요렇게 하면 자를 수 있네요. 됐다. 저 내려찍기 패턴 할 때 한 대씩만 때리면 되네요. 자, 이제 남은 거는 죽이는 일 뿐입니다. 얘 자꾸 왜 원거리 패턴밖에 사용을 안 하지? 자, 이걸로 디엘씨 지역도 전부 끝났습니다. 아, 얘네가 카라미트보다 더 힘들어요. 투명화 꼼수는 음, 선빵 칠 땐 편하네요. 선빵을 최대한 강력하게 한번 갈긴 다음에 먼저 한 마리 처리하고 그 다음에 성수의 꼬리. 아, 근데 성수의 꼬리는 진짜 그냥 보스전 할 때 얻어놓으시는 게 편하네요.